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시영구 민락역 초역세권에 광안대교 오션뷰를 조망하는 부산 더샵센텀포레 팔십사 D 타입입니다.
We began to feel the fire.
부산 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민락역 전문 부동산으로 항상 손님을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it
현관에는 전신 거울이 있는 화이트 팬트리가 있어요. 가족 욕실은 슬라이딩 수납장과 화이트 타입의 욕조가 있습니다. 침실일에는 우드 디자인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 북쪽으로 침실창이 있어서 창문을 열면 도시뷰가 보입니다. 거실은 넓은 전면 창이 특징이고 판상형으로 통풍이 원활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창문으로 거실에서 백산의 푸른 숲과 광안대교 오션뷰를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주방은 규모가 큰 주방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상하단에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요. 주방에는 주방 티비, 쌀 냉장고, 전자오븐과 가스레인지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창으로 도시뷰가 보입니다. 주방 옆에는 공간감이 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침실이는 남향으로 배치되어 채광과 조망이 우수합니다. 창문을 열면 백산 정상과 푸른 숲이 보이고 광안대교 오션뷰가 보여요. 안방은 부부가 거주하기에 적당한 크기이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에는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과 탁 트인 시야의 푸른 숲과 도시뷰를 볼 수 있어요. 부부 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물이 튀지 않도록 분리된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에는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다용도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비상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부산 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민락역 일 번 출구에 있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We began to feel.